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장여행기입니다. 오늘 화산 가는 날인데 하필 아침에 비가 엄청 와서 화산 가도 케이블카가 운영은 안 할까봐 무척 걱정하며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비가 좀 잦아들어 기분 좋게 기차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우, 역시 기차역도 엄청 크고 넓더라고요. 실물표가 있어야 된다는 블로그 글에 따라 트립닷컴에서 예약한 프린트를 들고 창구를 찾아갔고요. 여기서 물어보니 실물표 없이 트립닷컴에서 예약했어도 여권만 있으면 기차 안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기차 타러 같이 저와 함께 가시죠. 외국인인 저희는 QR로 찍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승무원이 있는 곳을 찾아가 저렇게 여권으로 검사를 받고 기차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기차표에는 승강장 번호가 있는데요. 20분 전에 그 승강장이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검사를 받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면 기차는 대기하고 있습니다. 기차 문마다 저렇게 전광판에 기차 번호와 그리고 칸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잘못하지 않게 꼭 확인하고 타시고요. 기차를 탔는데 바로 저희 뒷자리에도 한국 가족이 탔더라고요. 그분들도 화산 가신다고 하는데 1년 비자 면제라 생각보다 한국인 관광객이 꽤 있었습니다. 시안 북역에서 화산 북역까지는 약 30분, 정확하게는 28분 걸리는데요. 생각보다 기차 안에서의 시간이 후딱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저와 함께 화산여행 시작해 보시죠.
<laughs> 저희가 지금 화산 오면서 한 거는 화산 오는 기차표랑 그리고 다시 시안으로 가는 기차표, 이렇게 왕복 기차표만 예매를 했고요. 화산 들어가는 입장권, 버스, 그리고 케이블카 이런 거 하나도 안 했습니다. 네, 그래서 부딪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 북역에서 화산 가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다고 해서 눈이 빠져라 무료 버스를 찾고 있는데 이때 택시 기사님들이 엄청 달라붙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무료 버스를 찾으려고 하던 찰나 한 택시 기사님이 영어로 저희를 호객하는데 중국에서 전혀 말이 안 통하다가 그래도 몇 자 아는 영어가 나오니 너무 반가운 마음에 혹해 결국 저 택시 기사분의 택시를 타게 되었습니다. 화산 기차역부터 화산 입구 셔틀버스를 타는 곳까지 15위안 부르셨는데 제가 12위안에 깎았고요. 택시를 타자마자 영업이 시작되셨습니다. 그런데 거부할 수도 없는 게 저희가 알고 있는 가격, 입장료 160위안, 셔틀버스 40, 서봉 케이블카 편도가 140, 그리고 루찌 편도 30, 즉 정가를 제시해 주시고요.
노약자 할인과 학생 할인을 얘기하면서 저희 엄마 나이와 저희 딸에게 학생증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이분 덕에 저희가 할인을 받게 됩니다. 저희 엄마는 만 65세 이상이라 입장료 무료, 케이블카는 50% 할인. 저희 딸은 국제 학생증이 있어 입장료는 50%, 케이블카는 10%까지 챙겨주셔 할인을 받았고요. 대신 화산 입구에 있는 매표소가 아닌 이분이 데려간 곳에 가서 표를 티켓팅을 해야 됩니다. 이분이 따로 수수료를 그곳에서 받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저희가 알고 있는 정가에서 이분이 잘 챙겨주신 덕분에 할인까지 받아서 무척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표를 산 곳이 바로 이곳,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곳인데요. 제가 해석을 해봤더니 산시성 여행서비스 유한회사 화인지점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걸 해석한 거고요. 이 안에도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루트가 화산을 올라가는 방법이고요. 이 방법을 아주 자세히 이 기사님께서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끝나면 화산 입구, 즉 화산 셔틀을 타는 곳까지 데려다 주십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야 하고요. 이 버스가 편도 40위안입니다. 자, 이제 화산 여행 시작이고요. 첫 번째로 화산 입장권을 내고 들어가면 이 버스를 타고 화산으로 향하게 됩니다. 화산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 약 40분이 걸립니다.
도착했고요. 케이블카를 타려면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걸어서 15분 가는 거, 하나는 카트라이드처럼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요게 한 사람당 30위안인데요. 저희는 왕복 60위안에 요거 표 티켓팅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걸어 올라가지 않고 한번 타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씩 먹고 갈래? 뭐 저거 류지아모 같은 거?
내 얼굴 나오는데? <laughs>
나한테 어떻게 하겠냐. 아이고, 나 이거 하나 먹어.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쭉 올라오면 이런 에스컬레이터가 보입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올라오면 요런 문이 나오고요. 요 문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이게 눈에 다 안 담깁니다. 이게 카메라에 잘 안 담깁니다. 네, 걸어 올라가면 지금 저기 사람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쪽으로 쭉 가시면 되고요. 저희는 요 티켓을 샀습니다. 그래서 요쪽으로 갑니다. 제가 걸어 올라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아까 그 택시 기사님의 말에 의하면 15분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거 내려올 때가 더 재밌대, 아저씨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혼자 타고 가는가 봐요. 네, 이렇게 안전벨트도 했고요. 아까 그 택시 기사님이 하는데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재미없는데 내려올 때는 재밌다고 합니다. 내려오는 게 더 재밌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자면 택시기사 아저씨가 말씀하셨는데 저번 주에는 버스 타는 데만 3시간 그리고 케이블카 타는 데만 3시간 총 6시간 정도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도 사람이 많은데 오늘 아침에 아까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사람이 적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택시기사님을 너무 오해했는데 뭐 다른 요구사항 없으셨고요. 다른 거 하라, 관광 이런 것도 없으셨고요. 들어오는 앞에까지 데려다 주셨는데 저희가 고마워서 한 40분에서 50분 그 사이를 그분께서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티켓팅 해주고 화산 들어오는 입구까지 데려다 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마워서 택시비보다는 더 드렸습니다. 중국 여행은 언어가 안 통해서 어려운데 요번 기사님은 영어를 좀 하셔서 저희가 수월했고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친절합니다. 그리고 바가지 같은 거 그렇게 씌울 생각 안 하고요. 그래서 감사히 생각하고 있고, 아이고, 뭐 금방 오네요. 3분 타고 왔습니다. 아, 줄 봐. 이건 줄도 아니라 그랬지? 생각보다 빨리 왔어야 되는데 케이블카 줄. 이건 우리에게 엄청난 줄인데 이거 줄이 아니라 그러니. 어떻게 보내는 거야? 이해가 안 가네. 여기 줄이 있는데 저쪽으로 사람을 몇 명씩 보내는 건가? 케이블카는 저쪽에서 타는 것 같거든요. 하여튼 간에 케이블카 타는 곳은 저쪽인데 저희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요. 지금은 10시 22분이고요. 케이블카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시간 재보겠습니다. 10시 40분입니다. 한 18분 정도 기다렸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전 때문인지 저기서 일정 인원을 내보내고 나면 못 가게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또 멈춰놨다가 요 케이블카가 어느 정도 운행이 되고 사람이 없어지면 다시 사람을 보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기 사람들 기다리는 거 보이시나요? 학생이나 노약자 같은 경우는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남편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서 표를 샀고요. 그리고 저희 딸과 엄마는 QR을 발급받았습니다. 할인받는 사람은 표를 사는 게 아니라 여권을 내고 QR을 발급받으면 됩니다. 요런 QR입니다. 저와 남편은 할인 없는 티켓을 받았고요. 엄마는 65세 이상 50% 감면, 저희 딸은 학생 10% 감면 티켓을 받았습니다. 여기도 줄이에요. 진짜 줄 많습니다. 아니, 사람이 없는데도 이 정도면 사람이 많으면 진짜 어떡합니까? 야, 이거 화산 오는 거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둘은 QR 발급 받은 걸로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펀치해줬어요. 여러분, 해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어요. 비 올 때 화산 출발했잖아요. 그래서 화산의 관광객이 많이 적은 거랍니다. 보여드릴게요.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고요. 진짜 힘듭니다. 8시 10분에서 8시 15분 사이에 기차가 도착했는데 저희가 지금 10시 56분인데도 아직 케이블카를 못 탔습니다. 그러니까는 힘든 여정인 것만은 틀림없고요, 여러분. 준비 단단히 하고 오십시오. 아침도 많이 먹고 아침 조식 못 먹고 나오시면 저녁 때 뭐라도 샀다가 꼭 드시고 오시고요. 일단은 비가 왔는데 해가 이렇게 나서 사람들이 다 환호성을 지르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화산 올 때 꿀팁. 화산 오는 날 호텔 잡을 때는 조식이 좀 일찍 나오는 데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조식을 신청을 해놨는데 아침 일찍 나오다 보니까 돈만 내고 그냥 나왔네? 화산 간 걸 생각을 한다면 아침 식사가 몇 시부터 되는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호텔 잡는 것도 팁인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의 꿀팁이랍니다. 화산 올 때 조식 꼭 체크하십시오.
꿀팁.
근데 시안이 첫 번째 호텔도 그렇고 두 번째 호텔도 그렇고 다 아침이 7시부터 시작되더라고요. 조식 타임 시간 한번 하십시오. 저기가 고지가 보입니다. 아이고, 지금 11시인데요. 와, 진짜 2시간 한 50분 만에 드디어 케이블카 앞까지 왔습니다. 힘든 만큼 화산의 경치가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기 써 있는 거 보니까 한 케이블에 8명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타면 되고요. 자, 탔습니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무섭대.
비상의 집.
뒤가 멋있나 보다.
아니, 앞이 멋있는 거야.
뒤를 봐야 되는 거지.
나는 뒤 보면 죽는다. 난 못 본다.
못 봐?
아우.
아이고, 심장이 약하십니다.
동영상으로 봐.
<laughs>
나 그래서 안 오고 싶었는데 안 오면은 후회할까 봐. 안녕해줘, 안녕하라고.
안녕. 딸 덕분에 화산 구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진짜 멀쩡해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무서웠고요. 화산이 중국 4대 명산 그리고 5악 중에 한 산이라 그러더니 정말 케이블카의 경사도가 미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서움을 안고 왜 여기에 왔냐? 경치가 정말 대단하다고 들었기 때문인데요. 정말 화산의 아름다움이 저의 공포를 이겨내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화산 꼭 한번 와보세요.
우와, 멋지다.
우와.
우와, 여기는 좀 무섭다, 여기는. 여기는 좀 무섭다.
모두 한밤이야, 우리 지금.
아,
미쳤다, 미쳤다. 네, 잠시 정거장입니다. 예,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기분이었고요. 저희 딸이 롤러코스터보다 더 무섭답니다. 왜 이렇게 빨리 가? 왜 이렇게 빨리 가? 왜 이렇게 빨리 가? 어머,
우와.
우와. 야, 저 밑에 계곡 봐라, 계곡.
야, 뭐, 하나를 오면 또 그런 게 또 있고.
와.
바닥도 이렇게 하얗게 해놔서 좋았을 뻔했다.
아, 미쳤어. 그러면 죽어, 진짜 오줌 싸. 지금 이분이랑 나랑은 그러고도 남겠어, 보니까. 야, 그래도 이게 처음보다는 좀, 그러니까 왜냐면 경치가 너무 좋으니까.
응, 아까보단 나.
이야, 안 와봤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내가 이것 때문에 오기 싫었거든? 근데 이거를 안 보면 모든 사람 다 그래.
아,
이야, 진짜.
아니, 여기 사람 다니는 길이 있어. 와, 미친 거 아니야? 저건 어떡해. 이러니까 화산파 화산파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게 화면에 안 담겨요.
계단이 없어졌어, 계단이 없어졌어.
이게 진짜 오면
담길 수가 없네, 화면에.
이 무서움과 이 장관과 이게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이 자연에 대한 경이로움이 이게 화면에 안 담깁니다. 저 정말 무서운데요. 너무 멋있어서 눈을 떼지를 못하겠습니다. 정말 바람도 많이 붑니다. 여기 보면 일부러 바람이 통하게 해놨습니다. 요걸 다 막아 놓으면 여기 케이블카가 굉장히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많이 흔들리지 않게 하느라고 사방이 전부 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바람을 통하게 해놨습니다.
응.
아니야, 이 동굴에 들어간 이제 끝났어, 끝났어.
여기네, 여기네.
저게 저거야, 저거, 저거.
다 왔네, 이제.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이야, 여기가, 우와, 여기가 하이라이트네. 우와.
우와.
아, 뒤에요. 야, 이걸, 근데 이걸 공사를 어떻게 했을까?
다 내버려.
세상에 사람이 못하는 일은 하나도 없어.
어떻게 와이어를 이렇게 슉 던져고 걸어가지고.
뻥치지 마.
당연하지, 뻥이지. 씨. <laughs>
이 정도면 공중장 없겠네.
마음이 좀 안심이 된다.
계획이 띄우고.
마음이 좀 안심이 된다. 들어오니까 이제 힘이 좀 풀렸어요.
说话吧，也不知道。哎，啊，老 师呀，你这个我了，居然有人能 听到是吧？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예. 이 대자연에 놀라게 됩니다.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哎，能听到说话吗，老师？
네. 예. 화산입니다. 케이블카 타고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문을 나와서 왼쪽이 서봉입니다. 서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서봉 올라갔다가 저희는 다시 내려올 거거든요. 정상 가갖고 예, 보도록 할게요.
我先走了。
바람이 엄청납니다. 바람이, 오, 잡아야 돼요. 바람이, 와, 아, 바람 많이 분다. 장혁수 여기는 어디? 서봉! 화산 서봉! 바람 진짜 많이 붑니다. 자, 천천히 걸으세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는 서봉입니다. 여기를 보면 마지막으로 서봉에서는 볼 거 다 볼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저리로 올라가고 있고요. 저도 저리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왔어. <laughs> 올라왔어. 여러분, 제가 여기를 올라왔습니다요. 야, 우리 이걸로 서봉서봉 한번 하자. 자기가 자꾸. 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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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봉.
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러분. 서봉! 화산 서봉입니다. 저희는 화산 여행 잘 했고요. 여기는 화산의 서봉입니다. 서봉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하산할 거고요. 화산 여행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화산에서 하산할 때 첫 번째는 케이블카를 타는 거고, 두 번째는 이렇게 롯지를 타거나 15분간 걸어가면 됩니다. 요거 타고 저희는 화산 입구까지 가는 버스를 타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여러분, 놀이기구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예, 추천해드립니다. 요거는 걸어 내려오기도 하고요. 요거 타도 됩니다. 요거는 1인 30위안, 왕복하면 60위안 되겠습니다. 지금은 2시 11분이고요. 예, 요렇게 지금 왔습니다. 아니, 돈 내는 거지.
아니, 돈을 내도 전화를 한 거야?
아니, 영수 씨한테 문자가 왔나 봐. 자기한테 문자 온 거야? 오전에 여기까지 왔던 택시 기사님께서 남편한테 톡을 보내서 다시 데리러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입구와 출구 쪽에 꼭 쇼핑센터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목공예품부터 시작해서 장신구, 그리고 먹을 것도 꽤 많은데요. 저는 중국에서 이 강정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우리나라보다 많이 달지 않고 조금 더 식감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가면서 이 강정 보고 2만 원어치 샀습니다. 제가 중국 여행하면서 느낀 건데요. 공산주의 국가가 자본주의 국가보다 더 자본주의스러울 때가 이럴 때입니다. 입구와 출구에 이런 상점을 배치해 나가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이 손에 뭐라도 하나 꼭 사게 하고 돈을 쓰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예, 화산에서 잘 하산했고요. 화산 북역 기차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침도 제대로 못 먹고 점심도 제대로.
Do you want noodles? Noodles, mandu.
만두 오케이.
Rice?
Rice도 오케이. 뭐 다 좋아.
Rice?
Which is best restaurant?
Follow me. Follow me.
오케이. 야, 어디가 맛있을까? 예, 밥 먹고 갑시다. 네, 저희 이제 밥 먹는다고 여기서 내린다 그랬더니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
여기 있어요.
아, 예, 예. 아.
This one.
아, 오케이, 오케이.
Picture.
Yes, yes, yes. 엄마가 보고 골라. 저희는 여기 식당 들어왔고요. 요거는 엄마가 시킨 마파두부입니다. 마파두부고요. 중국에서 먹는 마파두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완전 현지식인가?
일단 단맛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마라 맛이 확 올라옵니다. 달지 않으면 미원의 감칠맛이라도 나야 되는데 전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예, 마파두부 리뷰였고요. 또 다른 음식 나오면 리뷰하겠습니다. 요것도 저희 어머니께서 시킨 숙주볶음입니다.
와, 근데 향 장난 아니야.
어때?
맛있어.
그건 맛있어?
맛있어.
요거는 고추 숙주 그리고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 고추가 굉장히 알싸한 게 고추의 신선함이 느껴져요. 이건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맛있겠다.
이거 한번 휙 뒤집어 봐봐. 면이 맛있겠다. 세상에. 면은 정말 맛있는데요. 이 양념이 우리나라처럼 달고 짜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담백한데요. 하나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저한테는 맛있는 중국식 자장면입니다. 요거는 돼지고기 파 만두라고 합니다. 요거 제가 좋아하는 만두죠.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산 것 같다. 느낌이. 시판용 같아요. 좀 짜요. 얘는 단맛은 하나도 없고요. 좀 짠데 그래도 얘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도 못 먹고 점심도 못 먹고 애매한 점심 먹으면서 오늘은 마치고 시안 돌아가서 뵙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저 사람이 아무 말 안 하는 거랑 우리가 택시비를 준다고 했을 때 저 사람이 괜찮은 거랑 나는 틀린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준다 그러고 안 받은다 그러니까 서로 기분이 좋잖아. 근데 우리가 만약에 그런 얘기 없이 그냥 가면은 우리도 찝찝하잖아. 그리고 쟤도 쟤네 뭐야 이런 생각 할 수 있고, 그냥 말 한마디 해갖고 받으면 그냥 얼마 안 되는 돈 주면 되는 거고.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저희 아침에 그 택시 타고 왔던 아저씨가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가 택시비 외로 조금 더 드렸는데, 저희가 화산에서 내려올 때쯤 저분이 데리러 온다 그래서 오라 그랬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냥 공짜로 해줄 것 같다 그랬는데,
아침에 대한 팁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
저는 그래도 돈을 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공짜로 받으면 뭐 그거는 괜찮지만 그냥 가는 건 아니란 말씀이거든요. 하여튼 간에 공짜로 주셨다는 거. 아침에 저희가 그 택시비 외로 조금 더 돈을 드렸거든요. 수고비로. 그게 고마워서 저희를 그냥 화산에서 기차역까지 그냥 태워주시고, 저희가 화산역에서 밥 먹겠다 그랬는데 식당에서 주문하는 것도 도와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오늘 좋은 택시 기사님 만나서 화산 여행 조금 쉽게 했습니다. 굉장히 감사하고요. 택시 기사님께 감사하고요. 저희는 지금 트립닷컴에서 표를 예매했는데, 오! 오케이?
지금 저기 가서 저희 남편이 여권 가지고 하고 있는데 시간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요 시간대인데요.
3시
3시 46분, 오케이.
40.
아, 이렇게 바꿨답니다. 예약하셔가지고 시간이 좀 남으면 직접 저기 창구 가셔가지고 시간 변경한지 물어보십시오. 저희는 변경 가능하다고 해서 기차, 좀 빠른 기차 타고 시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올 때 짐 검사하고요. 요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들어오면서 오른쪽에서 바꿨습니다. 기차가 들어오는 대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아직도 전체적으로 옛날 저희 그 좌변기 말고 그냥 앉아서 놓는 곳이 많습니다. 예, 물은 내려오는데 정말 쭈그리고 앉아서 봐야 돼서 불편한 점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말하는 순간 예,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차 탔고요. 시안 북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을 자유여행으로 온다는 거는 좀 힘든 일은 맞습니다, 여러분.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지금 3시 45분이거든요. 저희는 오늘 아침에 비가 오는 바람에 화산 가서 많이 기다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통은 버스 타는데 3시간, 그리고 케이블카 타는데 3시간, 총 6시간 정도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감안하시고 오시고요. 아니면 근데 호텔에서도 화산 1일 투어, 로컬 투어들 있으니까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화산 투어 마치겠습니다. 총 금액이 1인 한 12만 4천 원 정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고 자세한 내역은 제가 자막에 넣어 놓겠습니다. 제가 그만 끌려고 했는데요. 이게 식당 칸입니다. 음식을 파는 칸입니다. 저희 딸이 한번 찍어보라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한번 찍어봅니다. 식당 칸에서 이런 거 파나 보네. 아, 이거 여기 식당 칸 메뉴구나. 싸지는 않다.
Time goes by and yet I wonder, are you and me still the same? Are you still loving the game? I know I don't. You cast your spell and I went under. I know the laughter and the pain. Will I ever love again? I don't know if I can take it anymore. Uh-huh. So I stay Here and hold my heart when you walk out the door.
시안베이 역입니다. 네, 도착했고요. 여기 보시겠어요? 사람 진짜 많습니다. 진짜 사람 많죠. 아우, 나는 담배 때문에. 아우, 저는 여기서 담배 피는 거 보고 기겁했습니다. 아, 이야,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담배를 너무 많이 피워가지고요. 냄새가 나가지고 저는 그냥 걸어 내려갑니다. 여보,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네 놈이 담배를 피고 있어.
지금 담배 피면 내려가요.
야, 미쳤다, 미쳤어. 이거 보일까 혹시 그놈들? 아, 진짜 너무한다. 오늘은 여기서 화산 여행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 뵐게요.
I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the gold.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 'cause I got no chance, no chance.